열방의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 주, 우릴 구원하신 능력의 주 예수 주, 십자가 볼 때 만족 주시는 예수 주, 우릴 주의 자녀 삼으시는 예수 주, 주의 능력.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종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지난주의 마지막 말씀 오 장 이십 절에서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의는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민성인 너희 의는 뭡니까? 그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다는 것은 뭡니까? 그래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지 못하면 지옥 사람이다. 예수님은 아주 직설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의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해석하고 어린아이처럼 단마음으로 그렇게 살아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음, 완전하게 해석하고 완전하게 살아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심리, 그러한 국민성, 그것이 너희 의입니다. 그렇게 원칙을 오 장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하시고 오 장 나머지 부분에서는 그 실예를 여섯 가지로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율법인데, 아, 오늘 개신교에서 율법을 버리죠. 아, 율법을 개신교에서는 여러분 뭐 교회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씩 다니셨는데 율법을 상세하게 강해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 강조하는 거 보셨습니까? 대부분 율법주의라는 그 모, 모, 모호한 그러한 그 언어로 배척하는 그러한 추세 아닙니까? 개신교가. 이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그 율법, 정확히 말하면 율법인데 율법을 순전하게 해석하고 살아내야 한다는 큰 원칙을 이십 절까지 말씀하시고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여섯 가지로 실예를 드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뿐 아니라 그 이전부터 오랫동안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몽매한 그 당시의 교인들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해석하고 그리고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어, 운용하는 그러한 잘못된 에, 그러한 그 사고방식이 있었는데 그것을 여섯 가지로 꼬집어서 실예를 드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두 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먼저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살인에 대한 이야기죠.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옛날부터 지금까지 너희에게 사람들이 말하는데, 이런 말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는다. 그런 말을 옛날부터 지금까지 너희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이 말한다. 그래서 너희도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 그리고 그렇게 살고 있다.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어, 율법 맞잖아요, 이거. 성경 맞잖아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는다. 아, 이거 십계명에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 십계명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율법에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이거 당연히 맞는 얘기예요. 아, 그런데 예수님이 이걸 걸고 넘어지십니다. 왜 걸고 넘어지셨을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사이에 행간이 생략됐는데, 그 뭐 다 자세하게 예수님이 혹시 산상수훈을 말씀하는 현장에서는 그 설명을 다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마태나 누가가 이걸 기록하는 단계에서는 생략했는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이 당시 사람들은 그게 문화니까 다 알아들었습니다. 뭔 말이었는가? 예? 그 당시 통용되는, 수백 년 동안 통용되는 이 제육 계명이 무슨 말이었는가 하면은, 이 사람들은 야, 직접적인 살인까지만 안 가면 괜찮아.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안 미워할 수가 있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안 증오할 수가 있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복수하지 않을 수가 있어? 야, 그거는 막을 수 없는 일이야. 증오하고 미워하고 복수하는 거는 막을 수 없는 일이라고. 그거는 그냥 뭐 증오하고 미워하고 원수를 갚고 그렇게 하는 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그건, 그거는 그냥 그렇다고 치고 그건 그냥, 그냥 받아들여. 어, 직접적인 살인까지만 가지 않으면은 율법을 지키는 거야.
어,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행동하고 살았단 말이죠. 그래 그거를 한마디로 이십일 절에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는다. 그전에는 심판을 안 받는다. 이렇게 가르쳐오고 있다. 이거 너희가 듣는 얘기 아니냐? 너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그런데 예수님이 이 율법을 재해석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율법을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바르게 해석하십니다. 그게 이십이 절부터죠. 나는 너희에게 이른다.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 라가라고 하는 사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사람, 이거 지옥 들어간다. 이거 신자가 아니다. 신자라면 이럴 수 없다. 어, 그럼 예수님이 이거 새로운 율법을 말씀하신 겁니까? 구약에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는다라는 율법이 분명히 있는데 이십이 절은 예수님이 그거보다 더 훨씬 높은, 훨씬 어려운 새로운 율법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학자들 중에 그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무식해서 그렇습니다. 이거 새로운 해석이 아닙니다. 새로운 율법도 아닙니다. 구약 동일한 율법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라. 이런 율법이 있단 말이에요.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라. 예. 또 원수를 갚지 말아라. 예. 원수를 갚지 말아라. 아이씨, 더 나아가서 동포를 원망하지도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 원수 갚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 원망도 하지 말아라. 원망도 하지 말아라. 율법, 동일한 율법이 살인하지 말라는 그 율법과 동일한 율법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십이 절이 그 말씀 아니겠어요? 바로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 왜 분노를 쏟아냅니까? 우리 속에 분노가 일어날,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일어나죠. 우리 속에 분노가 일어나요. 미운 마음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거를 행동에 옮겨가지고 분노를 쏟아내는 놈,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 예? 노하는 거. 이거 왜, 왜, 왜 그렇습니까? 미움을 제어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 미워할 수밖에 없잖아. 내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 행동에 옮길 수밖에 없어. 어, 옮길 수밖에 없어. 어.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거, 왜 라가라고 합니까? 왜 미련한 놈이라고 욕을 합니까? 예? 미움을 실천하는 거예요. 원망을 실천하는 거예요. 예, 이거 복수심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안 생기면 좋지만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도 아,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해결하는 방법도 율법이 벌써 다 말씀해 줬어요. 아, 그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거를 자연스러운 건데. 아니요. 율법에서 해결하는 그러한 미유, 미, 그러한 증오, 그러한 원망, 그러한 복수심을 해소하는 방식조차도 율법이 벌써 제시해 줬어요. 아, 근데 그런 거는 다 무시하고, 아, 이 마음이 생기는 걸 어떻게 해요? 어, 뭐, 나 못 참겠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막 언어의 폭력을, 감정의 폭력을, 행동의 폭력을 쏟아내는 거죠. 쏟아내는 겁니다. 예. 그렇지만 저놈 때려 죽이지는 않았어. 어, 내가 언제 죽였어? 어, 죽이지는 않았으니까 나 살인하지 않았어. 어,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행동했단 말이죠. 여러분, 미움을 쏟아내는 거, 원망을 쏟아내는 거, 어떤 방식으로든지 복수를 쏟아내는 거, 이거 죄악입니다. 살인까지만 가지는 않았으니까 괜찮다. 아니요. 쏟아내는 거, 그거, 그거 죄악입니다. 그거 사람 죽이는 것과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루에 한 번씩 동일한 사람을 아침에 일어나면은 첫, 첫눈에 볼 때 힐끗하고 봐보세요. 첫눈에 힐끗하고 보고 마음으로, 어, 소, 어, 소, 입으로 해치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한 번씩 볼 때마다 눈 마주칠 때마다 힐끗 보고, 어, 백안시하고 그 다음에 입으로 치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세요. 삼백육십오 일 하면 상대방 말라 죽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말라 죽죠. 차라리 총으로 한 방에 쏴서 죽이는 게 낫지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면 야금야금 말려서 죽이는 겁니다. 예. 오 장 이십이 절이 그 말씀입니다. 그거, 그거 신자라면 그런 마음, 그러, 그러한 원리를 가질 수가 없다. 신자라면. 그래서 율법이 동일하게 제시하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소하지? 내 마음에 일어나는 이런 악한 심리를 행동에 옮기지 않으려면 내가 어떡하지? 그리고 율법을 또 연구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미움, 그러한 원망, 그러한 복수심을 해소하는, 제거하는 그러한 율법에 순종해서 거기로부터 자유함을 얻으려고 오히려 애를 쓰게 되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뭡니까? 율법을 우습게 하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우습게 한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우습게 한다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소용없어. 나는 내 속에 일어나는 대로 다 해치울 거야. 그렇지만 살인까지는 못하겠지. 내가 뭐 못해. 그렇지만 내가 그냥 야금야금 말려 죽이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어떻게 해? 어, 그건 불신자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생각이다. 이십삼 절부터가 그런 얘기죠. 그건 불신자나 할 일이다. 그러니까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그 당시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해석하던 율법의 해석 방식과 그리고 실천 방식을 정죄하십니다. 율법은 행동뿐 아니라 동기부터, 동기부터 제어합니다. 동기부터 정죄합니다. 이게 바른 해석입니다. 제육 계명에 대한 바른 해석이고 바른 행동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그 유명한 간음에 대한 이야기죠. 여기서 사람들이 절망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한번 절망하고, 야, 이건 뭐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로구나. 절망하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에서 완전히 절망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해석입니다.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듣고 있는데, 이건 무슨 말입니까? 그 당시 그 이전부터 예수님 당시까지 종교 지도자들이, 목사들이 뭐라고 가르쳤는가? 간음은 하지 마라. 그건 제칠 계명을 어기는 거다. 간음은 하지 말어. 간음까지 가면 안 돼. 그거는 칠 계명을 어기는 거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아, 그게 뭐 잘못됐습니까? 그 율법 가르치는 건데 뭐 잘 된 것 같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인가? 행간을 읽어야죠. 행간을. 행간을 읽어보면은 행간의 이십팔 절 말씀이 그런 의, 그러한, 그러한 해석, 그러한 행실이 있는 겁니다. 음욕은, 음욕은 마음대로 즐겨요. 음욕은 마음대로 허락해요. 아, 이건 어떡하겠어. 뭐 사람인데 어떡하겠어. 음욕은 마음대로 허락하고 허용하고 심지어는 만들고 증기 즐기고 뭐 그렇게 합니다. 뭐, 뭐 문화라는 이름으로 어쩔 수 없다는 미명으로, 예? 뭐 음욕은 있는 대로 다 즐겨요. 어, 만들어내기도 하고, 문화라는 게 그렇잖아요. 만들어내고 뭐 다 만들어내고 즐기고, 예? 쏟아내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지만 나 육체적인 간음까지는 안 갔어요. 뭐 platonic love, 예. 육체적인 간음까지는 안 갔어요. 육체적인 간음까지만 안 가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당시에 목사들은 가르치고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문화라는 이름으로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거 옳지 않다. 그거 옳지 않다. 음욕 자체가 악이다. 그러므로 음욕을 조장하고 음욕을 허용하고 음욕을 펼치고 음욕을 누리고 하는 그러한 행위 자체가 악이다. 하나님이 그것을 금하신다. 율법이 그것을 금하는 것이다. 하고 해석을 해주시는 겁니다. 바르게 해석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욥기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란다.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자기 얼굴을 감춘다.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누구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자기 얼굴을 감추고, 간음하는 자의 마음은, 눈은 마음이지. 간음하는 자의 눈은, 간음하는 자의 마음은 아무도 안 볼 때 저물기를 바라고, 사람들이 나를 못 볼 때, 예? 저물기를 바라고. 그래서 아무도 못 보면은, 아무도 못 보면은 괜찮겠지 하고 간음을 있는 대로 즐기고 있는 대로 펼치고 있는 대로 허용하고 있는 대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간음할 욕망을, 욕망을. 아, 이 욥이 율법을 해석하는 거예요. 욥이 뭐 새로운 율법을 말씀할 자격이 있습니까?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을 해석하는 거죠. 또 이렇게 말씀해요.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린다면, 숨어 기다린다면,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다른 남자에게 유혹되어, 다른 여자에게 유혹되어, 내 마음이 유혹되어 기다린다면, 기다린다면, 예? 기다리는 동안 그걸 즐긴다면, 기다리면서 그걸 즐긴다면, 그리고 실제 기다리다가 어 이거 진짜 뭐 사, 그런 그런 기회가 오, 기회가 오면 어떻게 좀 기회가 올까, 어떻게 좀 기회를 만들어 볼까 하고 기다린다면, 뭐가? 내 마음이 유혹되어 음란으로 유혹되고 음란으로 유혹하는 그러한 모든 것이 악이라는 것을 욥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를 욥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간음하고자 하는 그러한 눈, 그러한 마음, 그러한 기다림, 그러한 기회를 기다림, 그러한 것을 허용함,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음, 누림, 예? 이러한, 이러한 것 자체가 내가 만약 그러한 짓을 했다면은, 그러한 짓을 했다면은 이건, 이건 허용될 수 없는 짓이다, 내가. 예. 나는 아예 그러한 욕망이 발전되지 못하도록 차단했다.
예? 그러한 마음을, 그러한 마음을 그대로 유지하고 누리고 기회를 엿보고 기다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나는 그러한 마음이, 마음이 들지 않도록 또는 그러한 마음이 생길 때 그거를 차단했다. 이건 옳지 않아. 처음부터 욕망부터 간음하고자 하는 욕망부터 욕망부터 나는 그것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했다. 이게 욥이 해석하는 칠 계명 해석입니다. 율법입니다. 율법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오시는 거 아니에요. 음욕을 품고 이성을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한 것이다. 몸으로 거기까지 안 갔어도 벌써 백 퍼센트 간음을 즐긴 것이다. 그런데 성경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않고 그저 자기 수준에 맞춰가지고 또는 자기 욕망에 맞춰가지고 자기 욕구에 맞춰가지고 비틀어가지고 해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자기 욕망과 자기 행위를 정당화하는 그러한 해석과 그러한 행실, 그거 불신자나 할 수 있는 짓이지 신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신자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신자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그런 식으로 왜곡할 수가 있겠어, 신자가? 그 불가능한 얘기야. 음, 불가능한 얘기야. 그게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이죠. 너희의 천국 국민의 국민성은 뭡니까? 마태복음에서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순전하게 완전하게 해석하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율법의 순전한 의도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의욕입니다. 그것이 너희의 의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국민성입니다. 그걸 회복하고 싶어, 싶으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회복해서 그러한 국민성을 가진 국민들이 살아가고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 천국이다. 내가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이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입니다. 예. 사람은 누구나 다 연약합니다. 자기의 연약을 뼈아프게 탓하고 그것을 바로잡아 나가기 위해서 어린아이처럼 두려워하고 순전해하고 울고 회개하고 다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예. 그저 율법에다가 자기, 자기 욕망을 투사해가지고 그렇게 비틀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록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처럼 바르게 해석하고 어린아이처럼 순전하게 해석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어린아이처럼 순전하게 살아드리고자 하는 그러한 불타는 열망을 우리가 갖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내 수준, 내 실력, 내 욕망에 끌어다가 비틀어다가 맞추어서 그렇게 합리화하고 그렇게 자신을 정당화하며 그렇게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린아이처럼 순전하게 완전하게 깨끗하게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살아가는 그런 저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